세 개 다.
인정, 인정.
나 세 개 다 썼어.
아, 다 썼어.
오케이. 큰 버프 올리고 갈까?
금포 올리고 들어가. 누나 5stack짜리 올리자 이제.
야, 나 보공 400 넘었어.
나 5.
오, 지금 큰 버프 올리고 들어갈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왜?
뭔가를 놓친 기분인데? 뭘 놓쳤을까?
쓸샷?
길드 스킬만 제대로 썼으면 돼.
이글 스킬은 썼어.
칼, 칼.
왼쪽에서, 아, 오른쪽이다, 우리.
오케이.
힐 좀요.
Bind.
네, 해도 바로 날라갔고.
너무 멀어요.
Bind 걸었어?
Bind.
프레이 키고.
켰어, 켰어.
대체 뭐가 80억이 뜨는 거지?
아, 뭘 이래 켰네. 나 뭘 까먹은 거지?
폰 까먹, 그냥.
아, 나.
까먹은 거 아니야?
뭐야, 방금 묻었던데 이거 누가 링카 터졌어.
나 링크 안 나 해도 있어.
사실 나야.
아.
아,
뭐야?
그건 본인이었고요.
잠깐만. 밑으로 갈아 끼게.
본인이었군요.
칼, 칼. 아, 칼 쏘, 쏘리.
밑에 갈아 끼고.
이제 저기 뭐냐, 태박이 극딜 한 1분 정도 남으면 알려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어딜까요?
강소환수? 어디?
아, 개쩔어. 야,
오른쪽.
오른쪽.
7천만이야.
와, 나 죽었다.
오른쪽이라고? 이건 죽었는데?
아,
아, 죽었어.
아,
다 왔는데.
이게 다크나이트다 이 말이야.
나 그거야, 링.
어떻게 7천만이 나오냐, 수공이.
주사
7천만 나온다고?
나 7천만, 7,100만.
못 썼는데.
리인카.
너 5천만밖에 안 나와.
태박 극딜 얼마 남았어?
아, 리트, 리트.
아직 절반도 안 왔는걸.
아이고.
밑에 썼어, 밑에.
아, 밑에?
아, 왜 이렇게 안 떠? 인피.
이거 나비 한번 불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칼.
나비 한번 불어줘야 될 것 같은데?
나비 볼게.
되는
땡.
내가 볼게.
사람이?
보세요.
불었어.
어. 나 우측에서 지금 딜하고 있어, 나는.
다음. 링카 끝났다. 죽었다. 리저 써주세요.
이제 써달래.
나이스.
썼어요.
우리 비숍님 아주 훌륭하시고.
아, 근데 확실히 방문 높아지니까 좋다.
딜 잘 돼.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좋았어, 어디?
잘 들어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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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지금
아, 지금 텔레포트 쓰는 줄 알았네.
나도.
모전 보고 있었는데, 미친놈이.
깜짝 놀랐어.
나,
극딜 1분 정도 남았어? 아니면 더 남았어?
5초, 힐 주세요.
난 30초.
50초.
50, 50초, 50초.
나 25초.
살려줘!
나 삐졌어?
오케이.
그냥 내가 힐했다.
나 나비 한번 볼게.
오케이.
음.
폭탄.
폭탄, 폭탄, 폭탄,
쉘
폭탄,
폭탄이랑 칼.
폭탄.
한 번만.
와, 씨, 나 쉘 안 들어왔는데? 나는 왜 쉘이 안 들어왔냐?
칼.
그거 범위 짧아서 안 들어왔나 봐.
일단 큰 버프 올릴게. 에픽이랑.
에피, 매용.
아, 진짜 짜증나네. 센스 없으니까.
나비 한번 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멀리 있는 사람.
아니야, 지금 안 물어.
아니야, 지금 안 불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충분해.
아야 나
찍힌 거죠?
어우, 죽었어.
죽었다.
아이고, 늦었다.
이제 극딜 오긴 해. 아니.
나
힐
그럼 슬슬 극딜각
오.
좀, 힐 좀.
한번 잡자.
힐 좀, 힐 좀.
오케이. 바인드 써도 돼.
힐코리아! 내가 알려줄게.
아 바인 쓸게.
음.
아.
아.
어, 잠깐만, 나 죽었어.
어, 뭐야. 아, 버섯, 씨발.
Bind 넣었어?
어.
많이 넣었어.
힐 좀 주세요.
프레이, 프레이.
어, 프레 줬어. 지금 프레 쓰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범위가 안 나와서.
어, 어.
오케이. 두 줄 컷. 이제 나비 빨리 온다. 나비 풀어야 돼.
좋아, 좋아.
나비 써.
주원이 사랑 나비 한번 물어줘.
나비 내가 볼게.
S. 와, 나 처음으로 94분까지 떴어.
오,
비올도 찍고. 프레이 짱이다.
이울도 또.
나 소스 90억.
나 이거 이런 딜 처음 보는. 아이고, 나 죽었다.
이거, 소환, 그 잡목 조심해. 잡목 계속 떨어져.
네.
선수.
원수,
오른쪽.
소환수,
오른쪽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인데?
오른쪽 같은데?
오른쪽.
아, 죽었다.
아, 데카 벌써 3개 썼어.
나도.
난
나 두 개.
오, 뭐야, 이거 어떻게 살았뇨?
해도?
해도 진작에 까인 것 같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나는 오늘 인피가 한 번을 안 뜨냐?
시작할 때 떠서? 나비 한번, 나비.
시작할 때 쓰고 들어왔지?
나비 한 번만 불어줄 수 있는 사람?
나 갇혔어.
응, 나 갇혔어.
나도.
이건 나비 타기 전에 죽이자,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칼?
칼.
내가 풀게. 어,
아우, 죽었어.
출선 박아놓고.
아이고야.
아, 나 진짜.
나,
아,
세박이 데카 몇이야?
뭐야.
나 6.
오케이. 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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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 지금 써야 돼.
칼 썼어.
이거 전이 될 수도 있어.
빨리 넘겨야 돼, 이거.
빨리 넘기는 게 낫겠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빨리 넘겨. 나이스.
넘겼다.
오케이. 나 데카 7.
나 8.
아,
나 7.
나도 7.
6.
일단은 괜찮네, 이 정도면. 그래도.
응.
5 미만인 사람 있어? 5?
없어, 없어.
없어.
뭐가 이만인 사람?
없으면 됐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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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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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8, 8, 8, 8, 8.
아, 뭐야, 렉 걸려.
나 렉 걸려갖고.
아이고.
어, 나도.
힐 주시고. 스이미 한번 써주세요.
아!
스이미 콜인 사람.
쓰면 쓸게.
오케이. 리레 30초. 안 들어온 사람?
칼.
8.
칼.
태박이 하나 없어.
오른쪽 아래 칼.
다른 사람들은 극딜 상태 어때?
어,
난 다 들어왔어.
40초.
아이고.
나 20초.
야, 이거 깨졌다.
리필하면서 리필하고.
칼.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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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8.
아, 오늘 왜 이렇게 안 움직이지?
렉인가?
가운데, 가운데 쉘.
폭탄, 폭탄, 폭탄.
쉘.
가운데서 맞자, 가운데서. 칼.
칼.
칼,
쉘 아까 써 쿨이야.
강공 한번 쓸 것 같은데? 안 쓰나?
13초.
지금 4초 뒤에 이제 내려가는 거 끝나. bind 써도 돼,
칼.
칼,
bind. Bind 걸어도 돼.
이거 다음에.
아,
광고.
강공,
강공, 강공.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야, 레이저.
아, 스탠스 없어서 밀린다. 뭐야, 왜 발판 없어?
깨졌나 보다.
Go go.
가자.
디버프 올리고.
오케이. Bind 걸었지?
아니, 안 걸었어.
Bind 걸어.
그냥 온다, 그냥.
지금 걸었어.
오케이.
아, 도나, 도나, 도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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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어, 사라졌어. 야, 단다, 단다. 야, 링카, 아, 뭐야, 이거. 스피어 사이클론 범위 지리는데?
범위
나 지금 나스피 다킨 다거든? 이거?
와,
아, 스탠스 없어서 리레 날라갔다. 아, 진짜 스탠스 같네.
나비 한번 물어, 나비 한번.
내가 부를게, 내가 부를게, 내가 부를게.
지금. 불 사람. 몸박, 몸박.
강공.
아, 몸박.
확인, 확인.
스위칭 타임이다.
아, 이거 너무 꿀팁처럼 잘 써먹잖아.
뭐?
그 몸박 그 가운데서 피하는 거.
저 뭐냐.
어, 전투 포기하고 나갈 뻔했네.
어드밴스 블레스 지금 한번 초기화 시켜줘.
아! Fountain 깔자마자 깨졌어.
어블 한번, 어블 초롬이.
잠깐만.
근데 fountain 깔면은 힐 무한이야.
그거
아니, 횟수
강공,
있는 동안만 돼.
있어.
강공,
횟수 있어, 횟수 있어, 횟수 있어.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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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무한인데 발판 깨지면 fountain 사라져.
원래 안 사라졌는데. 아, 죽었다.
패치됐어. 초롬이 지금 데카 몇이야?
나 7.
아, 잘했어.
뭐야,
<laughs>
잘했어.
나보다 높네.
칭찬받는 중.
미쳤다.
하나 더, 어블 써줘. 블레스 못 받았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강소, 강소.
소환수,
선수일 때 오른쪽으로 와봐, 재호야.
아, 소환수야? 와, 난 소환수 안 보였어.
그거, 가끔 씹혀. 문구가 씹혀, 가끔.
아, thank you, thank you. 이거 쉘 한번.
여기서
폭탄.
쉘 터졌어.
맞자, 그냥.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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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어, thank you.
곧 발판 깨질 것 같은데? 아직이다. 이 다음 건가?
아직 발판 뭔지 모르. 어, 나비는 어때? 어, 나비 괜찮아.
나비 불자. 불고 한 줄 더 까면 돼.
응.
극딜 얼마 남았어?
50초.
나 43초.
나 30초.
나 40초.
칼.
비슷하다.
칼,
칼.
폭탄인가? 못 봤어.
아,
칼.
떨어졌어.
8, 8, 8, 8, 8.
8.
30초.
아, 떨어졌어.
강공.
강공, 레이저,
몸박인가? 레이저구나.
레이저일 것 같아.
레이저, 레이저. 루시 때릴 수 있다, 지금. 때릴 수 있는 사람?
어디 있어?
안 떨어지는데?
루시.
나만 보이나 보다. 난 때릴 수 있어.
발판 지금 깨졌다.
나왔다. 이렇게 발판 깨졌다.
강소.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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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수.
방송.
소환수,
이거 끝나고 할까?
이거 끝나고
오케이.
아래서 칼날 나온다.
칼날, 칼날.
이제 뭐 썼다? 그럼 큰 것 돌릴게.
김버프 지금 올리고.
오케이, 컴보 돌릴게.
김버프 지금 올려. 스임이 돌았어. 스임이 써주고.
나 스임이 돌렸어.
칼, 칼.
칼.
강공.
강고.
강공.
이거 끝나고.
오케이.
몸박이다, 몸박. 어, 나 때려.
때릴 수 있는데?
아, 뭐, 아, 내려갔어.
우리 다 때릴 수 있다.
바로 가자, 밑에.
아,
이 바인드 걸어주고.
오케이, bind 바로.
바인드 걸어줘.
아, 미친!
아,
어,
시방놈아.
어, 나 뒤지겠는데?
이렇게 된다고?
어, 나 뒤졌어.
나도.
나 링크 터졌다.
해도 날라갔다. 나이스.
프레이 꺼졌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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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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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이런, 아, 짜증나, 진짜.
나 링카 터졌다.
이래서 맨 밑에 발판에서 극딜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깨진다.
방송.
강소,
소환수,
소환수.
나 링크 터졌으니까 그냥 딜할게.
지난주가 훨씬 빠르다.
강공,
강공.
레이저.
거미 물고 간다. 거미 물고 복귀.
어, 나비 나이스. 소환수 조심해.
지금 오른쪽 끝, 오른쪽, 그 지금 유니게 거기 깨져, 이제.
아, 이것도 죽네. 나 데카 5개.
5개, 오케이.
천천히.
이제 좀 주의해, 5개면.
오케이.
오른쪽 아래에 있다.
칼, 오른쪽 아래에서.
칼.
칼,
나는
오른쪽 아래 거 깨졌다.
폭탄.
폭탄.
가운데에서.
폭탄 같이 맞아.
링커도 맞아야 돼.
링카도 맞아.
아, 그래?
아, 우리 무적이라서 못 만다. 어차피 안 맞아도 된다. 왼쪽, 저희 왼쪽 끝에 깨놨어.
아, 나.
이제 가운데 깨져, 이제.
칼.
칼,
이제 가운데 깨질 거야. 가운데 서 있지 마.
오케이.
깨졌다.
나이스. 강소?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강고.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4, 6초.
네, 확인. 칼, 칼, 칼.
8.
왼쪽 하단에서 칼. 올라온다, 여기로.
어, 나 살았어.
어, 뭐야? 링크 끝났다.
누구 죽었다.
아,
나비에 불어야 돼? 아니면 참아?
리저 가능? 나비 안 불어도 돼.
참자, 참자, 참자.
오케이.
리저 되려나? 잠깐만. 된다.
아, 오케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제, 뭐야, 나비 참아, 지금. 좀만 버텨. 세 칸 채우고 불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드웨어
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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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쉣!
하드 봐야 되는데.
죽겠다. 어,
몸박.
몸박, 몸박, 몸박.
살았어, 살았어.
나비 한번 풀어야겠는데?
1.
극딜 얼마 남았어?
50초.
50초.
네, 리저 가능해?
나
50?
리저 아까 썼어.
52초.
50, 50.
강공.
강공.
강공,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건 레이저.
살아날지 말걸.
안 돼.
아, 죽었어, 이걸.
아, 이게 죽네.
죽으면 안 돼.
다들 데카 얼마?
아, 4개 남았다. 잠깐만.
데카 5.
네. 4인 사람?
나 4.
장소야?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아니.
소환수, 오케이.
슬슬 인피 켤게.
오케이.
나 17.
나 20.
나 17.
아씨, 인피 리필 됐네.
어?
어, 씨발, 스탠스 없어.
이거
가운데
여기서 맞을게.
맞자.
폭탄, 가운데 폭탄.
어, 잠깐만.
어?
어,
잠깐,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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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어, 뭐야. 아, 실 못 받았다.
사인이 안 맞아, 안 돼?
어머, 어떡해.
다들 데카 몇?
응.
4.
나 5.
형아 떨어졌어요? 왜 피 안 차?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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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서, 가운데서.
어!
슬슬 할까?
슬슬 큰 버프 올려놓고
네.
내저로.
다음에 패턴 한번 쓰고 나오면 바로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칼.
칼.
8.
가운데 발판 꺼졌다.
오케이, 소환수 잘 가고.
이거 죽을 뻔했다.
나 떨어지면
얘 왜 패턴 안 쓰냐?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하는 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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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한다? 아니다.
소환수.
소환수.
튀어.
아까 했었어야 됐어.
브레스.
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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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끝나고 바로 할게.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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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김버브 올릴 거지?
오케이, go go, go go.
어딨어?
아이고.
바로 씀?
나 자, 내려가면 안 되는데?
아, 나 날아갔다. 어, 발판 깨지면서 살려줬어.
아, 미친. 난 날아갔어. 난 날아갔어.
나비 불어야겠다.
나 야무지게 넣었다.
나비 불어야겠다.
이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로, 가운데로.
아,
위로, 위로,
오, 나
쉘 있어, 쉘 있어.
위로, 이거.
쉘 있으면 쉘 쓰고 혹시 모르니까 힐을 눌러놔.
이거 겹치는 부분에 딱 선분. 아, 여기다. 오케이, 찾았다, 여기다.
쉘 바로 쓰지 말고 패턴 보고 써줘.
나 죽,
은행마을 건우 있는 곳.
어, 나 죽었어.
야, 이거 좋은데?
<laughs>
선분 좋은데?
어, 살았다.
나 한 대 맞았어.
오, 맞네.
<laughs>
루시드
나도
선분 좋은데?
머리
한 대 맞았어. 이거 쉘 아니었으면 나 죽었어.
밑에
아,
바로 몸박.
몸박, 몸박, 몸박.
항공.
아, 진짜 너무하네. 이 친구.
이거 끝나면 살아야지.
네, 괜찮다, 선분.
그러네, 괜찮네.
좀 왼쪽이네, 가운데가 아니라.
그런 거 같아.
근데 나도 모르게
칼.
8.
무서워서 피하게 돼.
난 피했어. 저 피하다, 어?
아이고, 아이고.
나 데카 4다.
칼.
나도.
뭐야, 칼이, 뭐야, 저 새끼 뭔데?
우리 나비 한번 풀어도 돼. 좀 이따가. 칼.
야, 이거 미친놈아, 뭔데, 이거.
해도 한 번
헤드 한번 돌리고.
어, 아, 해도 돌려.
돌렸어, 돌렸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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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
Thank you, thank you.
같이, 아니, 우리
레이저.
나
쉘 같이.
항공.
피 없다. 나 피 없다, 힐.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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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뭐야, 왜 없어?
가운데 깨졌어, 가운데 깨졌어.
아우, 죽었어.
아, 정신없어.
유나 데카 몇이에요?
나 4.
4, 4, 4, 오케이, 4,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나비 어떻게?
나비 한번 풀게, 나비 한번 풀게요.
아오. 나비 불자.
극딜 언제?
1분
1분 남아, 아, 1분 넘게 남았다.
나 1분 남았어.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 소환수.
소환수 올라갑시다. 칼, 가운데
칼날, 칼날, 칼날.
8.
칼.
글로 간다.
아, 나 포르나이트가 살렸어.
아, 해도 안 가네, 다행이네.
어딨어?
몰라, 어디 갔어?
오른쪽.
여기 오른쪽, 오른쪽.
칼, 오른쪽
칼.
8.
상단 칼.
우와, 졸라 커.
그니까, 왜 이렇게.
미쳤어, 칼.
와, 개커.
다음 가운데 깰 때 들어가는 거 목표로 하자. 2분 남았어.
예.
딜 한번 돌리고 갈 거지?
칼. 나 그렇게 30초.
어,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아, 야, 존나 아파.
어, 뭐야.
나 헤드 빠인 것 같은데 헤드 빠졌다. 슈발.
칼, 이쪽에서 칼.
어디?
어, 야, 아, 슈벌.
강소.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극딜 언제?
15분, 15초.
강공?
강공 레이저, 강공 레이저, 강공 레이저.
레이저인데 이거?
레이저야, 레이저.
대박.
아, 갔다, 씨발.
아, 이것도 갔다.
어, 살았다.
지금 데카 3 이하인 사람.
나 3.
나 3.
4, 3, 괜찮아, 그러면.
나비 한번 볼게.
제 극대를 쓰자.
아니야, 나비 지금 물지 마. 너,
오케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와, 원박.
강공, 강공, 뭐야.
강공.
이거 끝나고 보자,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바로 쓸게, 극딜.
이거 끝나고 보려고?
어.
내가 볼게. 이거 끝나고 내가 볼게.
이렇게 알았어.
나 이번에 인피 쓰고 다음 인피 3페 쓴다.
네, 바로 가자.
오케이, 지금 bind 걸자.
어.
아, 씨발로만 적당히 해.
<laughs>
아니, 씨발, 리레 키자마자 바로 날라갔네.
나도 리레 날라갔어.
발판 깨져서 날아가는 게 제일 어이없네.
어? 나 발판 깨졌어. 진짜
소환수.
완수.
난 진짜 날라갔어.
완수.
난 그냥 막 계속 딜한다.
아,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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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
나도.
일로 안 온다. 엎드려.
수구리.
한 줄 남았다. 평줄 까고 극진 기다리자, 이제.
어, 가운데 실점, 가운데 실점.
폭탄. 여기서 하,
쉘, 쉘, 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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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봤어.
극진 기다려요, 이제.
쓸미 아낄게.
좀 많이 까야 돼.
칼, 칼,
안 쓴다?
좀 많이
칼, 칼.
쓸미 안 쓴다?
까자.
칼 아니네? 뭐야.
칼.
진짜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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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칼이다, 진짜 칼이다.
이건 칼.
씨발, 뭐야. 시간차 오졌고.
어?
볼 뻔했잖아.
늦었죠.
일단 많이 까야 돼, 지금.
저 지금 그냥
칼.
칼,
왼쪽, 왼쪽 칼. 최대한 많이 까봐요.
나비 한번 불자.
딸피로 안 가요, 딸피로.
내가 볼게. 너무 많았어.
칼,
칼, 칼.
칼.
칼, 칼.
칼.
슬슬 발판 생, 와, 너네가 잘 봐주잖아.
발판 내가 볼게, 발판 내가 볼게.
오케이.
아, 이거 발판 깨질 때 딜 들어와?
어.
아니, 아니. 그 슈퍼노백으로 밀려.
아, 잠깐만. 이제 딜 적당히 해야
강공, 강공.
아니야, 아니야.
될 것 같은데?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더 해야 돼.
레이저, 일단 레이저.
더 해야 돼. 우리가 깐 한참 걸려. 더 해야 돼. 샵이나 써야겠다, 지금.
발판 한 1분 남은 것 같은데, 아직도?
천천히 해. 나 어차피 인피 1분 남았어.
야, 발판 다음 가운데다, 다음 가운데.
다음에 가운데 깨져?
극딜 얼마나 남았어? 소환
소환수.
강공.
나 이제 1분.
나, 1,
아, 44초 인피.
가운데 깨졌어. 945.
그럼 다음엔 언제 깨져?
740.
745.
그럼 745보다는 먼저 해도 될 것 같은데.
탄.
폭탄, 폭탄, 쉘.
폭탄.
음.
나 극딜 30초.
칼.
태박이 얼마나 남았어, 이제?
강공.
30초, 30초.
어, 뭐야. 강공?
강공, 강공.
나 피 없다.
공방.
어, 잠깐만.
해도 한번 돌리자.
와.
모여봐봐. 가운데서 해도 한번 돌리자. 이거 불어야 되겠는데?
나비 한번 불어.
해도 했었어.
가비 한번 보자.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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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부는 중, 부는 중.
나비 한번 불고 딜하지 마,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딜 중지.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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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딜 중지 확인.
해도 썼어, 태화가.
네.
나 16초 태박이 극딜 언제라고?
11초.
나 인피 그냥 썼다?
오케이.
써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bind 걸게.
아, 근데 좀 애매한데?
Bind 걸었어.
오케이.
지금 김버프 올릴 사람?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오케이.
5, 0, C, 볼트, 1에 시프트.
야, 몸박댐 있다, 생각해보니까.
가자. 뭐라고?
몸박댐 있는 걸로 아는데?
아니, 아니, 아니요. 아, 맞아. 모모대 있다. 모모대 있다. 렛다만 조심하면 돼. 오케이, 여유, 여유, 여유.
오케이, 컷.
아,
패쭈 꺼.
소환수 꺼주시고,
소환수 꺼야 되는데, 소환수 어딨냐?
나 껐어, 나 껐어, 나 껐어. 나 패집도 껐어.
소환수 껐어.
나 패쭈 껐어. 나 패쭈 껐어.
소환수를 끌 수 있나?
해줄 끄시고,
소환수 다 껐어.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예, 우리 누가 까는 거지?
내가.
지성아, 몸베 갖다 줘.
나 까고 싶어.
몽벨저.
그럼 많은 사람이 꽈주세요.
몽벨.
나 까고 싶어.
배즙 다 껐어?
나
어, 껐어.
음,
부셔도 돼? 나 부셔보고 싶어.
곰달님 하이요.
그 부시는 걸 드랍 많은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형 드랍 100이지?
나 들어?
음.
응, 나 100이야.
그럼 패줄만 다 끄고 형이 까자.
어, 드랍 바뀌어, 드랍 바뀌어.
오케이.
드랍 다 껴.
나 들어 다 꼈어, 다 꼈어. 100, 100이야.
어.
쟤 계속
가자.
패줄 다 껐지?
터지는데?
간다?
어, 껐어, 껐어.
얼른,
지라, 몽베 갖고 와!
간다.
간다!
몽베! 아, 잠깐만.
안 떴는데?
어림도 없지.
안 반짝거리는데?
어,
뭐 뜨긴 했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먹어도 돼?
뭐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있긴 해?
안 떴어, 안 떴어.
먹어도 돼?
먹어도 됩니다.
저번처럼 에센스 있을지도 몰라.
아니야, 에센스 없어, 에센스 없어. 기타 창도 혹시 몰라서 봤어.
어허.
어, 아무것도 안 떴어.
아무것도 없어. 소저도 안 떴어.
소주. 나 소주 한 개.
어?
어, 나 소주 3개.
솔 두 개. 솔 두 개.
에?
소주 3개, 또 소주 3개 먹었다.
오, 두 개네.
형아가 내 소저 다 먹었네.
소주 하나도 안 났어.
아, 미안해.
나도 안 나왔어.
다음부터 안 칠게.
<laughs>
아.
오케이.
아,
전투까지 확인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고.
야, 근데 이거 그거 없으면 얼마나 느려지려나? 마약 없으면?
아, 별 차이 안 나.
깨긴 깰 것 같은데?
아, 별 차이 안 나?
생각보다 저 마약은, 저 마약 잘 생각해보면 핑하이트랑 보공 10밖에 차이 안 나.
안 나.
어, 별 차이 안 나, 저거는.
아, 방,
방무 혹시 엄청 낮은 사람 있어?
나 좀 낮긴 한데.
그러면은 비숍이 좀 더 일해주면 돼.
내가 2단계 쓸게.
네.
아야, 레투다는 좀 위험하니까.
나 2.5억 넣었어, 마지막에.
빅뱅 열심히 쓰겠습니다.
그거밖에 안 넣어지더라.
오케이.
나 생각보다 많이 못 넣었어.
QQ 어떻게 분배할 거야?
셀큐 9개.
수익 몇 개지? 이게 9개인가?
아, 오케이.
9개면은, 저기랑 같이 수호랑 묶자.
수호랑 같이 하자.
수호랑 묶어서 배분하자.
그래, 스댐이랑 같이 한번 하자.
아,
음,
오케이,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했어, 다들.
수고,
고생하셨어요.
입니다.
수고.
다들 잘 자.
맞아요.
스댐이 갈려.